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부으라. 자, 오늘은 이제 물두멍 시리즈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자, 늘 하던 대로 첫 번째부터 마지막까지 이야기를 한번 쭉 읽어드립니다. 물두멍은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물두멍에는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두멍은 더러움을 씻는 곳입니다. 네 번째, 물두멍에는 물두멍에서 모래를 씻어냅니다. 다섯 번째, 물두멍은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습니다. 여섯 번째, 물두멍은 크기가 정하여지지 않았습니다. 일곱 번째, 물두멍은 죽음을 피하게 해줍니다. 여덟 번째, 물두멍은 받침마저도 놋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마지막 물두멍은 그 받침마저도 은혜다, 놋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물두멍은 크기가 정하여지지 않은 성막과 번제단 사이에 있는 예, 물을 받쳐놓는 이런 그릇입니다. 이 물두멍은 놋으로 만들었지요. 그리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었다고 하였습니다. 물두멍이 놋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깊은 은혜, 은혜가 있어요. 그건 무엇이냐? 놋은 하나님의 진노하심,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우리 주님이 그 심판을 감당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좀 더 깊은 의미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인데요. 놋은 하나님의 심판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심판의 상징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가 십자가 목걸이도 하고 십자가를 교회에 걸어놓기도 하고 집에 걸어놓기도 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어찌 보면 참, 어, 보기에 좋은 하나의, 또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그렇지만 신앙적 액세서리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 그것을 좀 직면하여 보면요, 십자가는 그런 것으로 우리가 이제 환원하여 이미지시켜 우리 안에 적용시킨 은혜로운 성구지만 사실은 심판 자체라는 것이에요. 왜요? 그 십자가는 형틀이거든요. 형틀이 뭐예요? 사형 형틀이라는 거예요.
이걸 좀 노골적으로 좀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면, 자, 이것은 중동, 고대 중동 로마의 법이었단 말이죠. 고대 중동을 다스리고 있던 로마는 가장 사악한 죄를 지었던 사람들에게 십자가 형틀을 지게 했어요. 그래서 어, 전승에 의하면 로마인들은 십자가 형틀을 지우지 않았다고 해요. 왜냐하면 그게 너무 끔찍하고 너무나 흉물스럽기 때문에 자국민들한테는 십자가 형틀을 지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에서는 가능하면 십자가 형틀을 선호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 그리고 그 마음을 돌린 민중들이 로마에게 정확히 찍어서 요청했기 때문이에요. 십자가에 매다소서, 십자가에 매다소서. 왜요? 구약 예언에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것이라. 이 말씀을 그들은 이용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아예 그 마음을 버리고 다시 그 마음이 자신들에게 오기를 원하는 그 시기하는 마음으로, 아주 독한 시기하는 마음이죠. 그 시기하는 마음으로 말이죠, 예수님을 일부러 십자가에 매단 거예요. 왜? 저주받은 사람의 상징으로 만들어버려서 누구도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그 좋지 않은 이미지를 가지게 하기 위한 아주 고난이도 그런 인지기술을 쓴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십자가는 저주입니다. 십자가는 심판입니다. 사형틀입니다. 자, 좀 더, 더 나아가서 이게 고대 근동 로마 시대여서 그렇지, 그것이 이제 그때 사형 형틀이 십자가여서 우리 교회나 어, 우리 신앙인들에게 십자가의 의미로 와닿았다는 것이죠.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말이죠. 중세시대 때는 사형 기구가 올감이었거든요. 여러분도 아마 아실 거예요. 중세시대까지만 해도 사형 도구가 올감입니다. 그러면 어, 예수님이 만약에 말이죠, 중세시대에 십자, 중세시대에 어, 이렇게 태어나셔서 죽으셨다면 틀림없이 올가미에 죽으셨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교회에는 뭐가 걸려 있을까요? 여러분, 올가미가 걸려 있는 거예요. 여러분, 끔찍하지 않나요? 예. 즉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십자가는 너무나 미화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교회에 올가미가 걸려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올가미 액세서리를 차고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아마 그것도 예 구주의 그 은혜에 또 미화되어 그렇게 나중에는 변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생각에 잠시 그 환기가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십자가나 올가미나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뭐 더 나아가서 십자가나 올가미나 전기의자나 다를 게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놋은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고 그 심판을 우리가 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신 우리 주 예수님이 대신 그 심판을 짊어지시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악들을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래서 누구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는 것이에요. 과거나 현재나 미래의 모든 죄악을 사함을 받는 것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물두멍의 받침, 이 물두멍을, 이 물두멍은 둥글거든요. 둥글기 때문에 바닥에 놓으면 기우뚱기우뚱해서 엎어지지 않겠어요? 그래서 받침이 있는 거예요. 이 뾰족뾰족한 받침이 있어가지고 그것으로 지탱을 해주는 것이죠. 그 받침마저도 놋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미 은혜는 부어졌어요. 물두멍이라는 은혜는 충분히 우리에게 이해가 되고 있어요. 그럼 받침은 무엇입니까? 그 은혜를 지탱하는 것도 놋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죠. 여러분, 놋은 심판이라고 했습니다. 자, 물두멍에는 물이 담겨 있죠. 즉 심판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 해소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것을 받아들여야 하는데 그걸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어떠한 받침이 있어야 합니까? 내가 멸망하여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는 인간의 자기의식, 죄의 고백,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게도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은 자신에 대한 죄성이 많이 의식되고 있는 분들입니다. 반대로 본인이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하면서 자신의 죄의식과 죄성에 대하여 아무런 감각이 없는 사람들은 그 삶에 변화가 없습니다. 왜일까요? 그 은혜가 가짜이기 때문이지요. 황금송아지 마냥 가짜인 것이에요. 내가 지명한, 내가 택한, 내가, 내가 주도하고 있는 은혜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그런 사람에게는 신앙도 그저 내가 누리기 위한 신앙생활이고, 기도도 말씀도 내가 모든 행하는 그런 것들도 내가 주도적으로 나아가, 주도적으로 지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은 모두 헛된 것이에요. 가짜예요. 모든 신앙의 통로는, 모든 은혜의 통로는 나는 죄인입니다. 이것도 입 바른 소리가 아니고요. 내 생각적인, 내 생각으로 나는 죄인이다라고 계속 암시하는 그런 죄인이 아니에요. 구체적으로 나는 진노의 자녀이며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자녀입니다. 나에겐 답이 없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 그렇습니다. 나는 사망의 몸에 붙들려 있다라는 그 인식. 그러므로 나에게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면서 물두멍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사모하는 자, 그러한 자만이 십자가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하나님의 은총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총은 내가 가지고 싶다 해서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그 부르심은 누구야 라고 부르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 부르심은 회심이라는 도구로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회심이에요. 회심. 그래서 오늘날 한국 교회, 이 조국의 교회가 위험한 게 회심을 강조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회심 없이 주님이 불러주셨다고 말하는 모든 것들은 네, 장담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놋받침은 회심을 말합니다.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는 회심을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회심을 언제 하셨습니까? 회심에 대한 마음은 가지고 계십니까? 회심이 되지 않는 것에 대한 불편함이 있습니까?
목사님, 저는 전에 회심을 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회심이 지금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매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루어져야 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와, 그것은 우리가 처음 믿을 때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 죽을 때까지 불러야 하는 찬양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물두멍 여덟 가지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귀한 성도님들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도록 마음을 정하십시오. 주님의 은혜 안에 계속 머무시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